저런 말은 캐리하고 해야 멋진 거야.
로라스랑 나비만 찍고 일, 일 데스 해도 괜찮겠네.
드리머를 빨러 갑니다. 와, 나 리얼 백만 년 만에 별살럿 해보는 것 같아.
어? 초열 나왔다.
공식에서도 안 하는데.
야, 여기 초열 나왔어.
얼마나 꼴보기 싫었으면 그래? 아이고, 저 새끼도 뒤지겠네.
앞에 헤비레인 대박이거든?
때릴 게 없네, 저거. 아, 유성창 있는데?
응, 딜바야 십석이야. 안 죽어.
뒤에 레베카 있다. 뒤에 레베카, 뒤에 레베카.
나비 너?
와우.
어, 여기 앞에 먹이, 먹이 있어요, 먹이. 아. 야, 제가 먹이 먹는데?
뭐야? 나 이제 음식 뺏긴 거야? 음식 박탈당하는 느낌 이런 건가?
어. 어.
내 돈,
필요한데? 내 돈 내산 실패했어.
내 돈 내고 협 신청했는데 약간 뺏긴 느낌?
블로 거지 새끼가 와서 지금 훔쳐먹었는데?
아, 너무 깜짝이야.
그리고 뒤졌어. 어휴, 병신.
아프겠다. 개불쌍하다.
아, 레베카 못 잡은 거 에반데?
어? 어? 나 안 죽어, 안 죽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 나비 못 딴 거 아깝다. 안 죽지. 죽지만 않으면 돼.
호랑이.
좆됐다.
잘 가고.
서열, 띠오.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
나비 못 딴 것도 아깝네.
야, 없어요.
죽겠다, 이거. 죽었다.
어, 나 이거 티셔츠 사왔겠는데?
로스가 너무, 로스가 너무 병신이 어떻게 근데.
를 나한테만 써.
내가 해볼게. F다 될 것 같아.
어, 하나, 어떻게 땄냐? 뭐냐?
와, 이걸? 이걸?
아, 근데 샬럿 다 좋은데
규율을 어긴 자를 기다리는 운명은
드래곤, 어.
초반에 너무 약해서 힘들지 않아?
하나.
맞아. 다 회피 떠.
아니, 후반에도 약한데 초반에도.
어?
뭐야, 진짜.
뭐? 이걸?
미안, 취소할게. <laughs> 존나 세네. 뭐야?
어씨?
사기캐네.
힘을 보태주십시오. 네 운명은 정해졌어.
잘 가고.
힘을 보태주십시오. 죽어버려. 생각보다 괜찮네.
와, 이게 나와요? 어이가 없네.
무너져.
쟤도 맞았다. 쟤도 맞았다.
번지 시켜버리기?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또
번지하고 밑으로 떨어졌어.
운명은 항상 시리고 날카롭지.
땅으로 꽂아버렸네. 아, 진짜 스펠러 오랜만에 한다.
딜탱도 없네? 완전 이거 리얼 엘프 몰빵이네 이거?
내가 진,
로라스가 대박 내거나.
내가 현규형이면 이거 졌다 게임. 지금 사 번 밀리고 있다.
그럼 야 그러면 샬럿 안 했다.
<laughs> 아, 그런가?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딱 좋아.
오오오오. 아이고 그거 됐네.
타나토!
적응됐다.
죽어줘.
어 나이스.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
앞에 그 하랑 그거 빠졌거든? 나이스.
여기 플로 그때 없고.
야 너 주제 엘프 좀 한다.
얌전히 있으라고. 적절한 행동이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와, 이걸 못 맞추네.
죽어버려. 운명은 항상 시리고 날카롭지.
이 새끼가, 이 새끼가 공격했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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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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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자.
고맙다고 해둘까? 생각보다 괜찮네. 죽어버려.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
뭐지?
토토토 토토토.
뭐지? 아까 허정현 따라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
그래?
어,
난, 나는 삼 킬 했지 벌써. 대사기 유니크 나왔고요.
안 봤는데 허리인 것 같아.
맞아.
<laughs> 무려 고뎀 사백,
고뎀 사백. 씨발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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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 출혈 비맥 먹고 그거 아니야?
도트뎀 사백.
파이크?
도트, 도트뎀 사백 맞지 사실상.
그건 일단은 그게 효과가.
이거 사실 사람 때릴 때 체감 좆도 안 되거든? 립 먹을 때 체감 돼.
맞아.
그거 말곤 사실 잘 모르겠어.
이랑 호자. 근데 사람 때리는 거 원래 졸라 약해서 얘 캐릭터가 깝치네 이제 닉 나왔다고?
아 이거 그거 한번 질러보지. 내가 이거 폭포수 못 맞춰서 나는 궁 못 썼거든. 아깝다. 아 방금 합이 좀 안 그거 완전 개사기 퍼펙트 게임 나올 수 있었는데. 레그람
여기 닉 나올 시간이라.
살려는 드릴게.
음, 죽진 않을 듯.
딜이 나비 원툴이라 나비가 이십칠 렙이야.
생각보다 괜찮네.
레베카 미쳤네. 저기까지 들어오네. 옆에 파랑이랑 플로까지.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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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 죽진 않거든요? 아니 착각. 아, 어떻게 궁 다 쳐맞는 중.
로라스도 죽었는데?
레베카 피 없고. 이거 싸워보지?
하늘이 네 운명은 정해졌어.
와 미쳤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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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이고 아이고 죽었어. 아다리가 안 맞아. 아다리가 안 맞아.
아이고.
간다 킹럿.
딜러가 둘이나 죽었으니 뭐 별 수 있나?
간다. 공 다 맞아버렸어. 제발. 미라클! 얍!
응? 그런 거, 없-
야, 이지랄.
응, 그런 거 없어.
아씨, 공지 한번 먹었어야 되는데 아까비.
아까는 먹었잖아.
<clears throat> 아까는 쓸데없는 체외였어.
저 새끼 날라가.
내가 당신의 마지막 운명을 이뤄주겠어.
가져가. 어, 가지기 싫, 가지기 싫은데.
어?
어느 가문의 분이다.
미쳤는데? 야, 이거 뭐야? 어, 일단 플로는 맞춤.
쓰러지는
얘 스페 없어.
운명은 항상 시리고
나비 너무 불쌍해.
아, 누가 나이오비 하래?
근데 이건 사랑 때문에. 사랑이 시드니를 안 해줬잖아.
해피 깎았다. 손 났는데? 인성질하네. 존나 못하는 새끼가 지금.
생각보다 괜찮네.
이 단계 드리머 간다.
성의를 표하지.
아. 와, 개불스. 와, 백칠십.
야, 이거 뭐야, 씨발. 님들 저 드리머예요. 세 번만 뿌립시다, 님들.
반피. 플로 반피야.
야, 나비 저렇게
아,
앞견제 다 했는데?
오,
어느 가문의 분이다.
님들 여기 샬럿 족고수. 님들 여기 하락 물었어요. 나이스.
아야.
로러스 새끼 잘 받아먹네. 받아먹기라도 해야지.
<laughs> 진짜 게임하기 싫겠다.
도트댐으로 잡았다.
생각보다
네.
데빌스보다 센.
괜찮네.
한틱 기준 최강.
죽어버려.
와, 떡볶이!
딱 좋아.
잉크 곧 차거든?
아, 그, 어, 돈이 많이 모자라네, 기어 이 레벨 쓰기에는.
오! 오!
응, 그거 안 돼.
이거지.
이 새끼 딜 세탁하려고 일부러 안 써도 되는데 저거 쓰네.
어느
존나 뻔하죠?
그치 않아? 야, 내 타 거의 삼천오백? 뜬 것 같은데? 와, 나비 진짜 용감하다.
어?
아비
이 새끼 쫄수로 달려왔겠다. 이 새끼 안 봐도 맥시모드 플레이 보면은 바로 도트댐은 컷. 도트댐?
생각보다 괜찮네.
로라스, 로라스 혼자 개 고군분투 중. 까비 냅뒀으면 죽는데 저 새끼.
어느 가문이 운명은 항상 시리고 날카롭지.
사야겠다.
형 찐막하자.
아, 그래.
찐막 찐막.
아, 네네.
진짜 하기 싫어 보이는데?
이 정도는 돼야 재밌지.
아니.